오늘 말씀은 디모데후서 1장 1에서 8절입니다. 이 중 7절을 읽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오늘부터 디모데후서를 읽습니다. 매일성경 큐티 책에도 적혀 있듯이 디모데후서는 바울이 순교를 앞두고 썼던 편지입니다. 이 큐티책 서두 부분에 쓰여진 디모데 전후서의 개관의 내용을 보면 바울은 67년에 순교를 하였습니다. 디모데 후서를 쓴 시기를 66년으로 추정합니다. 그리고 디모데 후서를 쓰던 시기 바울은 사형 선고를 받고 감옥에 갇혀 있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디모데 후서는 바울이 자신의 삶 끝자락에 사랑하는 동역자요 제자라 할 수 있는 이 디모데에게 남긴 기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삶의 끝자락에 신뢰하는 사람, 사랑하는 사람에게 어떤 말을 남기고 싶습니까? 아마 상황에 따라 다 다를 것 같습니다. 삶을 만족스럽게 살았던 사람의 마지막에 남긴 기록과 후회 가득한 삶을 살았던 사람의 기록은 다르겠죠. 마찬가지로 비교적 평안한 일상을 산 사람의 마지막 기록과 평생 고생스러운 삶을 보내다 삶의 마지막 자리조차 순탄치 못한 사람이 남긴 기록은 분명 다를 것이라 생각합니다. 바울의 이야기로 다시 돌아와서 우리가 읽고 들은 바처럼 바울의 삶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삶의 회심이라 부르는 큰 변화를 경험했는데 그는 이 경험 이후 그야말로 요동치는 격동의 삶을 살았습니다. 사도행전에서 그가 겪은 수난 일부가 기록되어 있고요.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편지를 보면 자신이 경험한 수난에 대한 내용을 밝히고 있습니다. 고린도 후서에서 그는 유대인들에게 40에 하나 감한 매를 5번이나 맞고 채찍뿐 아니라 돌로 맞기도 하고 또 배의 난파로 바다에 고립되기도 했다고 말합니다. 주리고 목마른 것은 예사한 일이었고요. 이처럼 누구보다 고난이 심했던 바울의 삶의 마지막, 그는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가뜩이나 고난의 연속이라 할 수 있었던 그의 삶이었는데 삶의 마지막 순간에도 감옥에 갇혀 있었으니 보통 사람이라면 삶을 긍정할 수 없었을 것 같습니다. 그는 어땠을까요? 당시 바울의 이러한 상황과 그의 심정을 상상하며 오늘부터 시작된 디모데후서를 읽으면 이 내용이 더 새롭게 다가올 것이라 생각합니다. 본문을 보겠습니다. 첫 구절에서 그는 그가 쓴 여느 편지처럼 자신이 사도임을 밝힙니다. 사도는 엄밀히 말해서 제자와 구분이 되는 명칭입니다. 제자는 기본적으로 예수를 따르는 모든 사람을 일컫는 칭호라 할 수 있으나 이 사도는 조금 다릅니다. 성경에서 사도라 함은 예수를 따랐던 12 제자에게 붙는 칭호입니다. 그들은 비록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외면했지만 예수의 공생애를 가장 지근 거리에서 경험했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특별한 권위가 있었습니다. 특별한 권위라고 표현하니 특권이나 권력으로 오해할 수 있는데 그런 류의 권위가 아니라 사도로서 갖는 가르침과 행동의 영향력이 다른 제자들보다 컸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영향력이 컸던 만큼 사도들은 누구보다 예수와 동일한 길을 가려고 애썼습니다. 반면 바울은 본래 사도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예수님과 함께 하지도 않았고 도리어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을 핍박한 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훗날 이 회심을 통해 12명의 사도 제자와는 다른 방식으로, 다른 경험으로 사도성을 부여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그는 사도 바울이 되었습니다. 사도라는 칭호는 본디 말씀드린 바처럼 특권이 아닌 무거운 책임이 따르는 길이기에 바울도 사도가 된 후 다른 사도 마냥 온갖 고난을 마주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다른 사도와 다르게 사도의 길로 받는 고난 외에 또 다른 공격을 받습니다. 그것은 바울이 가진 사도성을 의심하는 사람들의 공격이었습니다. 바울의 편지를 읽어보면 바울의 가르침과 그의 선교를 못마땅히 생각하는 사람들이 바울이 사도가 아니라고 공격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흔히 사람들은 자신이 못마땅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을 비판할 때 그가 하는 메시지에 빈틈이 없으면 메시지를 전파하는 메신저 자체를 공격하곤 합니다. 바울이 설파하는 가르침을 받아들이기 싫었던 율법주의자들도 그의 가르침을 쉽게 반박할 수 없자 바울은 예수와 함께했던 제자가 아님을 주장하고 또 바울이 경험했던 회심 사건 역시 받아들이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즉 그가 사도가 아니니 그가 하는 말을 들을 필요가 없다는 공격이었겠죠. 이와 같이 바울이 겪은 수난 그리고 그가 받은 공격을 생각할 때 바울에게 사도의 길이란 과연 기쁨의 길이었을까 궁금해집니다. 그가 사도의 길을 가지 않았더라면 그의 고통과 그가 받았던 미움 조금은 덜하지 않았을까라는 지극히 단순한 생각도 해봅니다. 그러나 바울은 저의 단순한 생각을 한방에 무너뜨리듯 편지를 통해 자신에게 주어진 이 사도라는 직분을 기쁘고 영광스럽게 생각했습니다. 오늘 편지처럼 감옥에서 죽음을 기다리는 순간조차 사형의 길로 이끌었다고 볼 수 있는 사도의 직분을 원망하거나 저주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도리어 사역의 현장에서 크고 작은 갈등에 시달리며 또 한편으로는 감옥에 갇혀 죽음을 앞두고 있는 바울을 걱정하는 디모데를 위로하였습니다. 마치 세상 가장 평안한 곳에서 편지를 쓰는 사람처럼 감사를 말하며 디모데의 걱정과 낙심을 덜게끔 합니다. 또한 디모데를 격려하며 디모데가 맡은 목회의 직분을 잘 수행할 수 있게 돕습니다. 위로받아야 할 사람이 반대로 위로를 주고 있는 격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이 사형을 앞두고도 그리고 감옥에 갇힌 상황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도의 길을 기쁘게 생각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의 고백처럼 주님이 주시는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바울 그의 삶을 판단하고 이끄는 것은 그가 처한 상황이 아니었고 또 순간순간 떠올라 자신을 괴롭히고 절망감에 휩싸이게 하는 감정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생각과 마음을 사로잡은 것은 성령이 주시는 담대한 능력과 사랑의 마음이었습니다. 이것은 오늘 그의 편지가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라고도 생각합니다. 사람은 자신이 처한 상황으로 감정이 쉽게 휘둘리는 존재입니다. 또한 주위에서 들려오는 부정적인 소리에 두려워하고 걱정하며 절망하는 존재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성경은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 그가 공급하시는 선한 능력에 우리의 귀와 마음을 기울일 것을 말하는 듯 합니다. 오늘 하루도 비교, 절망, 좌절, 두려움에 이끌리지 않고 주가 주시는 마음, 그 마음에 이끌리기를 기도합니다.